오, 코브라, 코브라, 코브라. 방송 사고다.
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그리고 최근에 티아고, 바이에른 뮌헨과의 이적설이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 얘기를 조금 들어보면 그냥 티아고 소스를 뿌린 기자들이 대부분이 독일 선수를 선호하는 유형의 기자들로 티아고를 조금 배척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 그래서 티아고 관련 이적설은 아직 크게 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다. 밀너랑 밀너, 마팁은 부상, 밀너는 햄스트링으로 아마도 그래도 한 2주가량 쉬지 않을까 싶고, 발가락 골절인가요? 발가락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 합니다. 시즌 마지막까지 보기 힘들지 않나. 제 생각엔 그래요. 그리고 이 얘기도 했죠. 미나미노를 전반전 이후 교체한 건 전술적 이유, 못해서 교체시킨 건 아니다. 그리고 저 또한 미나미노의 전체적인 움직임은 아주 만족스러웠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내부에서도 그렇게 나온 얘기는 아니고, 쿠티뉴가 복귀하려면 주급 삭감 플러스 로테이션 멤버로 만족해야 함. 저는 만약에 쿠티뉴가 벤치 감수하고 와주기만 한다면 저는 좋아요. 이만한 선수 없음. 아무리 폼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왼쪽 윙포, 미드필더 쪽에서도 뛸 수 있고 다재다능한 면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떠날 때 헛짓거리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주먹이 먼저 나오려고. 클라인도 눈밖에 난 것 같아요. 클라인하고 재계약을 시즌 마지막까지 재계약하지 않은 것을 보면 조금 안 좋게 끝난 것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에버튼전 경기력 별로였나요? 진짜 별로였어요. 그리고 그날은 별로일 수밖에 없었어요. 안첼로티와의 상성도 원래 안 좋고 미나미노가 나왔는데 그래도 생각보단 잘했지만 조금 아쉬웠고, 특히나 살라가 없는 게 크지 않았나. 예, 살라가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줘서 아놀드가 더 쉽게 경기를 했어야 됐는데 좀 어려웠죠. 오늘은 다 필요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 축구 볼 때 다 필요 없어요. 애킨슨 그거 하나의 포인트를 두세요. 오늘 VAR 뭐 나왔다? 의심 가는 거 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득점 안 될 거예요. 득점 안 돼. 크리스탈 팰리스는 거의 뭐 4-3-3 느낌이겠죠. 양쪽 왼쪽 오른쪽에 뭐 자하, 타운센드, 중앙에는 쿠야테, 메가덕, 메카시 조합. 그래서 뭐 4-3-3, 수비 시에는 4-4-2, 4-5-1까지 해서 많이 라인을 낮춰서 경기를 할 게 분명합니다. 핸도 크로스 뒤에 오케이 됐어. 아! 와! 에버튼 때보다는 확실히 좋네요. 진짜 스피디한 느낌이 있어야 돼. 리버풀은 로보 같은 애들이 직선적으로 뛰어주면서 수비수 이끌어주고 마네도 수비수 중간에서 끌어주면서 공간이 나오면 그냥 이제 뭐 살라랑 뭐 피르미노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 좋다. 오늘 확실히 좋다. 이거지. 이렇게 해야지. 축구 이렇게 해야지. 우선은 크리스탈 팰리스는 중앙에서 두 줄 라인업으로 탄탄합니다. 오늘 4-4-2와 4-5-1 중앙에 우선 밀집된 수비 형태를 보이고 있고, 이런 경기는 풀어나가기가 쉽지 않아서 살라 같은 선수들 이렇게 나와서 마네 터치 좋았고, 우선 애킨슨이라서 오늘 PK 기대하면 안 돼요. 애킨슨 절대 안 줘요 진짜. 오케이 좋아서 해도 아 좋아 좋아 좋아. 워낙에 그게 뛰어나. 저 밀었지 이건. 애킨슨이 이걸? 오늘 애킨슨 좀 정신 차렸구나. 좋아서 와 미쳤다. 와 포스트. 와. 와. 오. 미쳤어. 와. 궤적이랑 와. 아, 근데 아놀드가 그 세러머니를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득점도 한 시즌에 몇 번씩 해주는데 그때 음바페 세러머니 한번 따라 한 거 제외하고는 뭐 세레머니에서 뭐 맛이 없습니다. 얘랑 그 오리기는 세레머니 연습해야 돼. 해야 돼. 엠레찬한테 연락해서 강의 받아야 돼. 오늘 애킨슨 약간 왜 이렇게 잘 불어주지? 아놀드 뒤로. 그리고 저는 오늘 살라의 골을 한번 기대하는 게, 지난번에 살라가 에버튼전 후반전 계속 나오고 싶어 했거든요. 계속 카메라 비치면 나 왜 안 불러 나를, 나 그냥 넣어줘. 살라가 자기 넣어달라 했는데 안 넣어가지고 약간 섭섭한 표정을 보였어요. 맞죠? 그랬는데 결국 클롭은 넣지 않았고 오늘 경기에서는 살라가 그 열받았던 걸 좀 풀지 않을까. 살라 뒷공간 좋았어. 가슴 터치 좋았고 왼발 마무리. 듣나? 골? 골이야? 오, 아니 너무 너무 덤덤하니까 뭐 왜 이렇게 덤덤해? 그냥 뭐 이렇게 뭐 이것만 하네? 하프타임 요약. 첫 번째로는 살라와 로보 출전하면서 측면 지배력이 확실히 올라간 모습. 예, 지난 미나미노 그리고 밀너가 출전했던 자리에 주전급 선수들 다시 올라오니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아놀드, 마네 모두 살아난 모습. 결국 리버풀 팀 내 핵심은 여전히 측면 자원들이라는 것. 살라, 아놀드 조합, 마네, 로보 조합. 또 뭐가 있었을까요? 전반전에 너무 완벽했어가지고 다 좋았어요 진짜. 살라의 위대함, 그냥 계속 살라의 위대함 플러스 그냥 로보 위대함. 오늘 뭐 얘기할 게 너무 너무 완벽해. 솔직히 뭔가를 얘기할 거 애킨슨이 정신 차렸다. 뭐 만들어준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애킨슨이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아놀드의 미친 킥. 아놀드의 킥은 이제 그림판으로 설명해 드려야죠. 아놀드의 미친 킥 나오면서 앞으로 세레머니 연습하자. 피르미누 그리고 엠레찬한테 개인 과외, 그리고 엠레찬한테 FaceTime 건 다음 강좌 듣자. 좋았어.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모든 선수들의 폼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얘기할 게 없어. 진짜, 진짜 너무 잘해. 어떤 걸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여기서 피드백하면 제정신 아님. 뭐 이 정도 아닌가. 하여튼 전술적인 얘기를 할 틈이 없습니다. 후반전 예상, 후반전 예상, 후반전 예상. 하베 엘리엇 그리고 뭐 커존, 미나미노, 윌리엄 어린 선수들을 많이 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클롭도 분명 교체를 진행하지 않을까. 아직 선수들이 풀경기를 계속해서 뛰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분명 많은 교체 있을 것. 노리치에서 선수들 몇 명 빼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전 부엔디아나 캔트웰. 부엔디아 진짜 좋고. 근데 뻥글에다가 이제 랄라나가 나간다는 걸 생각하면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저는 캔트웰 데려오는 게 좋지 않나요? 잉글랜드 사람도 필요하니까. 캔트웰 같은 선수가 나가면 또 올라오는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부엔디아랑 캔트웰 둘 다 팔진 않을 거예요. 한 명만. 로보한테. 와, 오늘 로보 이런 여러 공격 지표 보면 거의 마네급일 것 같은데 파비뉴. 오, 미쳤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이뻐요. 써도 실착이 진짜 이뻐요. 근데 핸도 탈모 있다고 하는데 핸도 그거 탈모 맞나요? 그거? 약간 비친 거 아닌가? 아직 탈모라기에는 조금 이른데. 아, 제발 제발 진짜 오늘 개인적으로는 딱 미나미노 중앙에 쓰고 살라만에 조금 더 오래 뛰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진짜. 그래야 진짜 보이는 건데 피르미노가 쉬었을 때 미나미노로 대체할 수 있는가. 느낌상으로 관리 차원이면 오늘 살라는 풀타임을 뛸 것 같고 마네랑 피르미노 중에 한 명은 분명히 조금 쉴 것 같아요. 70, 한 3분, 4, 75분 가까이 가면 바꾸지 않을까 싶은데. 피르미노 잘 등졌고 살라 미쳤어. 오른발로 미쳤고 마네 이거 오른발 가야지. 끝내야지. 와, 축구 싶다. 와, 아놀드 거 나온다. 와, 아, 이거 했구나. 리버버드 뽀뽀했네. 미나미노 나오나요? 오케이, 미나미노 나오고 누구? 미나미노 나오고 누구 쉴래? 피르미노가 쉬는 게 맞지 않나? 제발 피르미노 쉬게. 제발 제발. 마네 살라 두고 미나미노 보고 싶어. 중앙. 누구야? 누구? 오케이. 제가 예상했던 대로 오늘 미나미노 쓰고 양쪽 윙이 있을 때 뛰어봐야 돼요. 이거는 이래야 미나미노가 조금 움직임이 어떤지 볼 수 있어. 이게 맞아. 좋아. 이런 날 미나미노가 한 골 넣어줘야 자신감이 좀 늘 텐데. 한번 미나미노. 야야야야야. 민호야. 사실 이런 피지컬을 만회시키는 게 터치인데 지금 초반 한 터치 3번 했던 걸로 봐서는 그렇게 깔끔하진 않았어요. 윌리엄스 뭐야? 미나미노 움직임 좋았어. 좋았어. 아, 그런 움직임은 좋아. 받아주러. 눈 마주치고. 우선 엘리엇하고 케이타도 왼쪽에 바이날둠 그냥 돌릴 수도 있겠고, 바이날둠을 그냥 왼쪽으로 바꾸려나? 아니면 바이날둠하고 케이타 바꾸고 또 바꾸는 건가? 바이날둠 풀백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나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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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 그 좋았어. 움직임, 빠져나가는 움직임 좋았어. 네코는 어우, 그래서 오른쪽 풀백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지금 파비뉴 뛸 수 있고, 만약에 급하면 파비뉴, 고메스, 뭐 네코, 뭐 아놀드. 그래서 오른쪽은 아예 걱정이 없는데 왼쪽인데 뭐 아담 루이스를 올리지 않는 거 보면 저는 라루치를 더 기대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네코. 와, 미쳤다, 미쳤다. 미나미노, 미나미노. 아! 오, 뭐야? 오, 원래 좋아. 살라 오른발. 아, 뒤로. 네코, 네코. 아, 네코, 네코. 왜? 오, 미쳤다, 네코. 와. 오. 볼까요? 뭐 팬텀이었나요? 제가 못 봤는데 제대로. 네코 뭐야? 네코는 무조건 2년 내로 1군 팀에는 보장받을 것 같아요. 오, 4대0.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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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과도 좋았어. 와, 네코 미쳤다. 오늘 너무 재밌다. 경기 요약. 네코 내로 1군 보장 레알. 지금부터 네코 빠실 분들은 준비하십시오. 1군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만 보면 아놀드 처음 데뷔할 때보다 더 위력적. 진짜. 심지어 얼굴도 잘생겼어. 그리고 미나미노, 아, 조금 아쉬워. 미나미노 조금 아쉬웠다. 미나미노는 아직은 조금 뭔가 보여주기에 피지컬적인 부분, 그리고 경기 초반 터치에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 판단하기는 이르고, 오늘 살라 경기력 보셨으면 살라 판매하라는 말은 들어가지 않나. 찬스 메이킹, 득점, 공간 창출, 연계, 포스트 플레이, 그냥 완벽 그 자체. 맨시티가 이기지 못하면 저는 이거 꼭 봐야 될 것 같고, 제 느낌으로는 맨시티 첼시한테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을 것. 강팀 상대로 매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램파드가 이번 경기 단단히 준비했을 거라 예상. 또한 동기부여도 남다른 첼시가 이를 뭔가 보여주지 않을까. 첼시도 엄청나게 빡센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과연 맨시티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까? 무승부까지는 볼 수 있지 않나. 한국 시간으로 7월 3일 4시 15분 맨시티와의 경기가 있습니다.